보도에 의하면 관봉 띠지가 다 분실되고 고무줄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거 보고 분노하지 않을 국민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2018년 사건으로 압수수색한다며 수사를 축소하고 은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 돈은 2022년 5월 13일인데 어딜 나와서 2018년 거라고 이야기합니까? 아차 놀라서 띠지랑 없앤 거 아닙니까? 2018년 자치단체 공천에 개입되어 있다고 해서 수사가 들어갔는데 대한민국 국민이 건진이 그걸로 연루되어 있다고 생각한 국민이 누가 있습니까? 대한민국 국민은 건진과 윤석열이 대선 캠프에서 어떻게 연루되어 있는지, 그래서 건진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인사가 청탁되었는지, 건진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수사가 무마되었는지 이것을 대한민국이 다 알고 있는데 그때 압수수색하고 내놓은 게 2018년 걸로 내놓고, 그런데 저 띠지를 다 분실했다고, 그리고 이것이 몇 개월 후에 드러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김건희와 윤석열의 사건과 건진이 연결된 걸 무마시키려고 여러분이 검찰이 조직적으로 개입되어 있다고 우리가 오늘 여러분을 부른 거 아닙니까? 김정민 수사관, 저 돈은 얼마입니까?
5천만 원입니다.
저건 한국은행이 5천만 원이라고 붙여서 보낸 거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것을 해체했습니까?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나서 저게 띠지가 둘러싸여서 왔는지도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이희동 차장검사 5천만 원으로 비닐에 싸서 와요? 아니면 낱개로 와요?
보통 낱개로 올 것 같습니다.
자, 위증 1, 위증 2. 김정민 수사관이 무슨 재주로 저 비닐을 뜯습니까? 증거물은 그대로 보존해야 되는 게 기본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박건욱 부장검사였죠? 지휘했죠? 저 돈은 2022년 5월 13일 거예요? 2018년 거예요?
2018년과 직접적인 관련성을 인정하기 어려운 발행일자가
2022년 5월 13일 거죠? 윤석열은 대통령이 언제 됐어요?
2022년 5월 10일 날 취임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것에 대해서는 수사를 해야 되나요? 안 해야 되나요?
2018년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으로 저희들이 압수는 했지만 압수영장은 2018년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으로 판사가 발부한 것이기 때문에 그와 직접 관련성 있는 것이 아니면 저희들이 바로 증거로 쓸 수는 없습니다. 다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들으셨죠? 윤석열, 김건희와 관련된 것이니 이런저런 황당무계한 말을 하면서 검찰이 사건을 축소하고 묻어버리고 있는 현장입니다.